해보자고. 어디 오늘. 오늘 켠왕 목표로 한번 달려보자고. 안 어려워, 안 어려워 이제. 자, 다음 상대는 초월이 펼쳐진 대지 줄지의 무덤. 거대하긴 하나 두려워할 것은 없다. 아, 그래요? 호구네. 모자란 형 같은 느낌이네. 직접 신님이 두려워할 거 없다고 말한다는 거는 진짜로 약한 거겠지? 신님이 그랬어? 자, 그리고 초록색 저거는 이제 회복 포인트. 굳이 필요할 것 같진 않지만. 아, 뭐야. 없잖아, 아이템. 아, 여기 보면은 그게 있네. 획득할 수 있는 그게 있네. Normal time attack 모드에서 거상 6채, 12채. 거상은 총 8개 아니었어? 총 12개인가? 아, 14개는 뭐야? 총 18개? 뭐야, 16개는 뭐야? 아, 8개 아니었어? 아, 총 몇 개인 거야 도대체? 총 16개인가 보네. 8 곱하기 2가 맞네 그러면. 아, 이런. 아, 이런. <laughs> 이런 식으로 스포를 당할 줄은 몰랐는데. 아, 16개네. 이런. 아직 극초반이잖아 그러면. 하긴 아무래도 이렇게 짧을 리가 있나 게임이. 가자 악으로. 이제 점점 가속이 붙을 거야. 그래도 이제 실력이 늘고 있으니 금방금방 깰 거야. 걱정하지 마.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그래도 이제 하나만 더 깨도 벌써 4분의 1인 거예요. 총 16개라 그래도 이 정도면 빠른 거야. 근데 나 방송한 지 2시간이나 됐구나. 빠른 게 아닌가? 언제 2시간이 지났지? 2시간에 거상 3채면은 개느리잖아.
와, 슬슬 말을 다루는 솜씨가 늘고 있어요. 자, 이번 보스는 아까 신이 얘기한 대로 거대하기는 하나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호구입니다. 얼마나 호구일지 한번 봅시다. 늪인가? 흙인가? 늪인가? 흙이구나. 그림자 때문에 그렇게 보였구나. 내려가 보자. 나는 거상들 이름이라도 좀 알고 싶은데 그냥 <laughs> 이름 없이 대충 싸우다. 오! 피 별로 안 나네 생각보다. 생각보다 나 세잖아. 자, 지름길로 이런 식으로 빠르게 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 힘들게 다 돌아올 필요가 없어요. 지름길이 있어요. 피도 조금밖에 안 단다고요? 여기는 물이네. 여기는 물이야. 뭐야? 또 올라가야 되잖아. 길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거? 이걸로 봐야 되겠지? 아, 빛이 없다. 빛이 필요해. 빛. 아까 그 돼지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아닌 것 같은데. 떨어져가지고 조진 건가? 저쪽에 좀 빛이 보이네요. 뭔 소리야? 아, 너구나. 너구나. 기다려. 형 거상 깨야 돼. 자, 이쪽에 좀 빛이 있으니까. 어이구야, 이거 뭐야? 아, 여기서도 안 보이네. 아니, 나 어디로 온 거야? 여기 어디야? <laughs> 어디가 맞는 길인 거야? 이 게임. 어디로 떨어진 거지? 이런 길이 근데 괜히 있을 것 같지는 않은데 이게 맞는 길인 것 같긴 해. 아, 저기로 올라갈 수 있구나. 다시 땅으로.
근데 내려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길 한번 보자고요. 아, 아닌가? 아, 여기가 맞다. 그러네. 여기가 맞네. 저 지하는 왜 있는 거야? 그럴 거면. 자, 요건가? 이 안으로 들어가면 되는 건가? 어? 아, 미로군. 하지만 요런 미로는 간단한 파해법이 있습니다. 한쪽 벽을 손으로 짚고 나가면은 금방 나갈 수 있다고요. 아, 미로가 아닌 것 같네요. 그냥 뚫려있네요. 뭐죠? 뭐지? 그냥 마른 목골로 그냥 뚫려있는 것 같은데? 상하 이런 게? 동서남북으로 그냥 뚫려있는데? 뭐지? 뭐지? 번개 소리는? 안쪽에는 아무것도 없고 뭔가 상호작용되는 것도 없고. 요런 식으로 길이 열려있네. 동서남북으로. 그래서 어디로 가야 돼? 그래서 결국에는 뭐야, 이렇게 멀어 갑자기? 분명히 이 근처였는데 왜 또 저기로 바뀌었냐? 아, 여기 뭐 있다. 아, 얘구나. 공룡이구나. 이번엔 도마뱀인가? 뭐야, 정갈인가? 뭐야, 드래곤인가? 뭐지? 말인가? 해마인가? 정체가 뭐지 근데? 뭐야, 무서워 그냥. 그냥 무섭게 생겼어. 약점은 목인 듯한데? 목 뒤인가 보다. 목덜미인가 보다. 자, 일단 올라갈 방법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전면에는 잘 안 보여요. 전면에는 보이는 게 별로 없어요. 후면을 좀 등짝을 봐야 될 것 같아. 얘가 뭔 공격을 할지 예측이 안 되는데. 갈비뼈로 막 찌르나? 제 밑으로 들어가면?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냐? 뒤쪽 좀 볼라 그러니까.
뭐야? 목덜미밖에 없어, 약점은. 아, 거기에 얼굴 쪽에 뭐 하나 있다. 자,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어떻게 올라가냐? 그게 문제인데. 꼬리 쪽에 뭔가 보이긴 하는데, 이거. 뭐야, 이거. 야! 뭐 어떻게 해봐, 임마! 야! 다리 좀 내려봐! 다리 좀. 다리 좀. 내려보라고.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왜 이래? 다리를 바로 타고 갈 각은 아닌데. 어떻게 올라가지? 아. <laughs> 아니, 뭐야. 도대체 이거. 왠지 배 밑에 뭔가 있을 것 같긴 해요. 배 밑이 좀 수상해요. 아! 아, 저 뭐가 있다. 뭐라고 해야 되냐. 수염 같은 거. 그렇다면 머리를 좀 내리게 만들면 저 끈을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건가? 아, 이마! 이마 약점이다. 그래, 이마 열렸다. 이마 열렸다. 야! 머리 내려봐. 아, 미친 왕관 쓰고 있어서 잘 안 들어가. 지하를 이용해 몸을 숨길 수 있다고요? 아, 아까 그 무덤! 무덤을 이용해서 그럼 이 녀석을 어떻게 할 수 있나? 내가? 굳이 근데 그래야 돼? 아, 설마 그러면 머리를 좀 내려주나? 어? 머리 내려주나? 그럴 것 같진 않은데? 야, 머리 내려봐봐. 보여줘. 아니잖아. 아니면 요 무덤의 높이를 이용해서 수염을 잡는 거지. 점프해서. 그게 더 가능성 있다. 여기 꼬리 쪽을 잡든지. 이쪽은 수염이니까. 딜이 들어가네요, 그냥? 물론 폭딜은 아니지만. 짤짤이로 죽이는 것도 나름 뭐 맛이 있지.
이 녀석 타고 올라가야 되는 건 확실한데. 어떻게 타는 거야? 아! <laughs> 안돼, 안돼, 안돼. 몰라, 야, 무덤 얘기가 괜히 나온 게 아니니까 한번 지하로 가보자. 뭔가 의미가 있겠지. 안녕, 어딨니? 거상을 속여 그 등 뒤로 돌아가라. 야, 근데 등 뒤로 가도 이거 못 타. 탈 방도가 없어. 꼬리가 너무 짧아. 이거 어떻게 타? 등 뒤로 돌아가서 뭐 어쩌라고. 등 뒤입니다. 지금. 뭐디? 등 뒤로 돌아가서 무덤 타고 어떻게 꼬리를 타는 것 같은데, 삘은. 거상을 속여야 돼, 일단. 이쪽으로. 어그로를 한번 끌고. 야! 얌마! 아, 이거 개 같은 거 거리 제한 있나 보다. 오케이, 어그로 끌고 일로 오게 한 다음에 거상을 속여서 무덤을 이용해서 등 뒤로 가라. 그럼 그 다음은? 갔어. 그 다음은? 그 다음을 알려줘야지. 그 다음을 알려줘야지, 이 녀석들. 그런다고 이마 맞출 수 있고 탈 수 있는 게 아닌데. 목뒤 같은 데 하나 있고, 이마 있는 건 아까 봤고, 목뒤는 감지는 아직 안 되네. 아, 목뒤. 거기를 그냥 활로 쏘는 건가 봐, 이건. 이렇게 돌아가서 여기 돌아가면 활로 쏠 수 있으니까 이렇게 깨란 거야.
어? 이러면 넘어진다. 잠깐만. 아, 그렇다고 탈 수 있는 높이는 아니야. 탈 수 있는 높이는 아니야. 좀 더 써야 될 것 같아요. 목뒤! 그렇군! 이러다 보면 어느샌가 넘어지겠지? 그렇지, 목덜미. 자, 오케이. 요러고 다시 나는 절로 돌아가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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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다. 아, 이마는 절대 안 되라며. 몰라, 목덜미라도 쏴봐 일단. 목덜미 쏘면 이마를 좀 내리네 참. 연타 공격인가? 목덜미 쏘고 이마 살짝 내렸을 때, 아, 미침. PC판 아니면 못하겠어요. 마우스 아니면 못해요. 패드로 그런 미세한 컨트롤을 어떻게 합니까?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이거 이대로 가면 목덜미 쏘고 이마 쏘는 게 정답일 수 있어. 근데 그거 너무 힘든데. 진짜 그거를 원하는 건가 이 게임이? 사장님 이마, 사장님 이마 좀 내주세요. 아, 미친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좀 태워주시든가요. 그럼 샹로베거 태워주세요. 아, 태워주세요 좀. 어쩌라고요 나보고. 와, 이거 너무 어려워요. 잠깐. 아, 진짜 이거란 말이야? 설마? 아니면 고각인가 설마? 고각으로 떨어지는 화살로 대가리 정수리를 쏘는 건가? 어? 어? 잠깐만. 좀 가까워졌어 생각보다. 생각보다. 한 발만, 한 발만 좀, 한 발만 맞아봐. 이제 목은 아프지도 않지? 아, 미쳤네. 아, 나 공략 보기가 두려운 게 진짜 목 맞추고 정수리 맞추는 게 맞을까봐 존나 무서워 난 지금. 그거면 불가능하거든?
그러니까 이게 약점을 볼 수 있어요. 이걸로 약점을 볼 수 있는데, 목덜미랑 여기 정수리야. 눈가리는 아니고, 눈가리는 어쩌다 보니 정수리에 겹쳐서 눈가리가 뜨는 것 같은데, 설마 눈가리인가? 그럼 나 진짜 운다. 쏴긴 써보자. 파란색으로 바뀌는 것 같기도 하고. 설마 눈가리면은? 그것도 쉽지가 않은 게. 쏘고 싶어도 못 쏴 이거. 가만히 좀 있어라. 가만히 좀. 눈가리는 말이 안 되고, 저거 어떻게 맞춰? 그래, 이렇게 해서 어떻게든 야 뽀록으로 한 발 맞춰보자. 반응이라도 오겠지. 뭐야, 왜 돌았어? 뭐야, 어그로 왜 끌렸어 나한테? 어떻게 알고 돌았지? 돌자. 측면으로 돌자. 아, 뭐 공략이 있어요 역시? 언덕에 올라가고. 언덕이 아마 이 무덤 얘기하는 것 같은데. 뭐지? 잠깐만, 이 자세는 처음 봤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나 처음 봤어. 잠깐만, 이거면 탈 수 있겠다. 어이가 없네. 잠깐만. 와, 뜬금없이 갑자기 뭐야 이거? 아니 이게 왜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나온 거야 도대체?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야, 아니 여태까지 몇 번을 무덤을 와리가리 쳤는데 이게 처음 나오는 거야 왜? 30분 지나니까 나오는 거 뭐야? 말이 돼? 아니 씨바, 말이 돼 이게? 아니 말이 안 되잖아. 말이 안 되잖아 이거는. 이게 말이 돼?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공략 봐왔더니 갑자기 술술 풀려버리는 거 뭐냐? 어이가 없네 진짜. 미친 게임. 너무한 거 아니야? 근데 이게 결국 이 부위마다 한정 데미지가 있는 것 같아서 목 데미지는 다 주고서 머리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목 끝났나 근데? 아, 목 끝났나 보다. 머리 가야 되나 보다 이제. 우와! 아, 네! 아, 네! 아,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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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큰일 날 뻔했다. 떨어지면 또 30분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 떨어지면 안 돼. 와, 됐다, 이 쌍놈의 진짜. 아니, 왜 그게 30분 만에 처음 나오냐고, 그 모션이. 쌍놈의 이게 말이 되냐고. 이 개쓰레기 같은 녀석아. 야, 이 개쓰레기 같은 녀석. 아까 내가 머리 대달라 그랬더니 한 번도 안 대주고, 어? 씨바 나이트님이 공략 찾아오니까 그때서야, 어? 아, 들켰네? 하면서 해주는 거 뭔데, 씨부랄 거 이거. 말이 되냐고 이게. 아니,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어이가 없잖아 내가 진짜. 몰라 진짜 인공지능 미친거. 들켰으면 보여주는 거야? 그전에는 안 보여주고 쌍놈의 죽어 이씨. 와, 진짜 미쳤나봐 이 게임. 아, 근데 나이트님 덕분이라고 하기에도 지금 뭐한 게 그냥 알아서 갑자기 나왔어요. <laughs> 나이트님 기껏 공략 찾아왔는데 갑자기 얘가 알려줬어. 아니, 30분 동안 왜 그게 한 번도 없었지? 내가 못 봤나? 근데 그거를 못 봤을 리가 없는데. 아, 진짜 걔 억울하네. 미친듯이 억울하네. 와, 진짜 악에 받쳐서 깬다 이제. 좀 더 독해져야 돼, 이 게임 하려면. <clears throat> 네 번째인가요, 얘가? 네 번째. 거상까지 클리어. 갑자기 말이 여자한테 왜 가? 뭐야, 갑자기?
뭐야. 뭐 말할 줄 알았어? 개쫄았죠, 말? 뭐지? 다음 상대?